자, MOMODORA 3시간 반 했네요. 3시간 반 했는데, 일단 77% 지도 완성률. 오늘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오늘 끝내버리자. 일단 아래쪽하고 오른쪽 길이 있는데 가봅시다. 여기가 성인데 내려왔더니 이제 올라가지 못하네. 올라오지 아! 자, 일단은 함정. 아! 되게 때려. 얘네는 뭐 물까지 다 따라오네. 아! 죽겠다. 죽겠다, 죽겠어. 오케이. 일단 함정을 피해가지고 조심했어. 이 친구는 마법을 쏘거든요. 마법 해골. 이 친구는 이렇게 공격이 빨라. 그럼 얘는 범위도 넓고 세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어차. 여기가 아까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나오는 길이네. 야옹. 뭐죠? 룬에게 몸을 바친 수녀. 우리를 구할 순 없을걸? 뭐지? 이걸 내려야 반대쪽에서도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레버가 있네요. 좋았어. 이제 세이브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 좋아요. Good good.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MOMODORA. 일단 80%네요. 지도 완성률이 80%인데 뒤에서 맞으면 안 돼요. 요 앞에 몇 가지 찔리면 한 방이거든요. 즉사입니다. 즉사. 오케이. 일단 위로 한번 가보죠.
일단 활이 좋아. 활이 데미지도 그렇게 낮은 편도 아니고 느린 편도 아니라서. 아야, 이건 좀 아파요. 지도가 위로, 일단 아래쪽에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으니까 그리로 먼저 가봅시다. 이쪽. 대부분 요런 구조는 앞에 몬스터가 대기하고 있을 때가 많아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좋아, 세이브. 일단 구조로 봐서는 위에서 내려오는 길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세이브 했으니까 이득이죠. 위로 갔다가 죽었으면 그대로 아까 거기서부터 다시 와야 되기 때문에. 얘는 무서워. 저 벌레가 제일 무서워. 그래서 무조건 활로, 칼로 때리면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 때렸는데. 굴러! 아! 이러면 이제 가시찔 죽는 겁니다. <laughs> 젠장. 젠장! 내가 금방 설명해놓고 그대로 몸소 실천하는. 맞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싸우지 말자. 평화롭게 굴러. 일단 이 친구도 멀리서도 공격을 하니까 일단 죽여놓고 갑시다. 그럼 체력은 왼쪽 위에 아이템을 쓰면 체력 채울 수 있는데, 세이브 포인트 가면 다시 개수를 채워줘요. 그러니까 아끼지 말고 쓰시면 됩니다. 그럼 구르기는 무적 판정. 사기이기 때문에 요런 길은 요걸 쓰면 고양이로 변신할 수 있어요. 아, 아이템이 아니었어? 아, 이거 내려오는 거네. 고양이로 죽이니까 편하다.
일단 사람으로 변신해서 활로. 좋습니다. 아! 자, 여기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인데 똑같아요. 혹시나 다를까봐 긴장을 했네요. 레버 요거 하면 이제 아까 여기 문이 열리겠죠? 다시 올라올 수는 있나? 아, 사다리가 있네. 그럼 세이브. 좋습니다. 약간 보스 느낌이 나는데 저 위쪽에 길이 더 있었네. 아래쪽은 뭔가 보스의 느낌이 가득 나는데 일단 위로는 다시 진행을 못하고 가봅시다. 아니네, 보스. 아! 아파. 아. 무작정 굴러가면 안되겠다. 그래서 먹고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고 아래쪽 갈 수 있고, 아니, 안전하게 아래쪽으로 먼저 갑시다. 변신. 저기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아. 아, 일로 올라오는 길이 있네. 그렇다면 사양 않고. 뭐죠? 왜 아무것도 안 나오죠? 요거는 발판이 없어지는 HP 증가. 요거 하나 먹으러 왔네. 어쨌든 뭐 이득입니다. 숨겨진 아이템을 먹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아! 안 넘어가지네? 뭐야? 안 넘어가지잖아. 아, 피했는데. 저기로 안 가지나? 됐다.
아! 일단 와진다는 걸 알았으니까. 와! 죽을 뻔했네. 그러면 아까 밑에 가서 체력 증가를 먹고 옵시다. 오케이. 다시 리셋. 고양이가 좀 더 멀리 점프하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고양이가 훨씬 쉽네. 이동은 고양이가 훨씬 쉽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위쪽이냐 오른쪽이냐. 길에 대한 힌트가 너무 없어. 돈이 어마어마하게. 하지만 돈이 이제 별로 필요가 없어. 거의 끝나가는데 굳이 돈을. 88%거든요 지금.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자. 왠지 오른쪽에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활로 선빵을. 일단 길은 있거든요. 일단 고양이가 왠지 멀리 뛰니까 이렇게 찾다 보면 비밀 통로도 나오거든요. 어디야 여기? 왼쪽. 자, 일단 나갔다가 길을 모아서 쫙.
오케이, 게이득. 조사하기. 초롱꽃 획득. 요거는 요거 개수를 늘려줍니다. 최대 개수를. 세이브 하나쯤은 있을 것 같은데. 오, 다 밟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얼떨결에 좋은 컨트롤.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 중간 세이브 하나 좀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무섭거든요? 이제 죽으면 약간 억울할 시기가 왔어요. 굉장히 많이 왔기 때문에. 약간 왼쪽 갔다 왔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기사다. 가호. 하악. 안돼, 넌 아직 죽으면 안돼. 내가 살려줬다. 살림 혹시 막 적이 돼가지고 돌아오는 거 아니야? 망자가 돼가지고. 보스인가요? 왔다. 뭐가 왔어? 뭐지? 아, 뭐야, 뭐야, 뭐야. 체력도 없어, 얘는. 아, 가짜야. 가짜야. 아, 안 그래도 오늘 폭염주의보 문자 또 왔더라고요. 가짜, 가짜. 뭐, 진짜랑 뭐가 다른가? 다 가짜인데? 아! 자, 이제 좀 안 더워졌으면 좋겠다. 아, 뭐야, 얘는 체력도 없고. 아! 아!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뭐 토끼 같기도 하고.
아! 멸치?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때리면 되나? 뭐야? 생가? 박쥐인가? 공격의 화염 속성, 화살의 독성. 오, 불난다. 아야! 칼에서 불 나와. 뭐야? 안 때리니까 공격한다. 안 때리면 뭐하나 했는데. 아파 죽겠네. 누가 진짜인지 알 수가 없어. 아! 아. 누가 진짜야? 너냐? 구별하는 방법이 있나? 제일 낮게 날고 있는 애를 때리면 되나? 너냐? 진짠가? 다 때렸다. 죽었다. 끝? 끝입니까? 아야. 세이브 하나쯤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세이브 하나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장비 바꾸자. 여기 또 뭐 있을 거지? 누구 있지? 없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올라온다. 아. 아. 아! 죽겠다, 죽겠다. 뭐 저 안에 들어있어.
치사하게. 아, 아야야. 제발 세이브 좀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세이브. 오케이, 세이브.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또 보스의 냄새가 난다. 왔구나. 따라라라란. 잠깐만요. 여기서 물 끌어다니는 거 필요 없기 때문에 화살 속도가 매우 빨라집니다. 나 죽어요. 활이 짱이네. 이겼다. 아, 또 있어? 끝이 아니야? 방어막 생겼어. 죽여버려!
됐다! 여왕을 잡았다. 악의 근원. 도망간다 갑자기. 왜? 아, 왜 내가 이겼는데? 내가 이겼는데 왜? 뭐야? 뭐지? 룸 마을에서 온 대여사제 카오는 저주를 봉인하는 임무에 실패했다. 왜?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는 죽은 자들의 영혼에 오염되어 전 세계에 절망이 퍼져나갔다. 왜? 뭐죠? 끝이야? 뭐야? 배드 엔딩이야? 뭐죠? 어? 뭐 배드 엔딩입니까? 뭐지? 뭐야? 뭐죠? 뭐지? 새로 시작하면 뭔가 더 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 똑같은데? 뭐야? 뭐지? 막았는데? 막았잖아! 뭐지 이거? 뭔가 엔딩이 따로 있나? 아, 뭔가 엔딩이 여러 개인가 보다. 아, 이거 배드 엔딩입니까? 아, 뭐야. 배드 엔딩이었나 봅니다. 아, 어쨌든 일단 첫 번째 엔딩 봤네요. 거기는. 아, 아쉽습니다. 왜 세이브 파일 요 앞에 아이콘이 달라? 또 하면 또 다른가? 아, 난이도 따라 다른가 보다. 어쨌든 일단 배드 엔딩이지만 엔딩 재밌었습니다. Good good.